예, 이어서 TV조선 특집입니다. 이 통일문화연구원과 함께 백 명의 중국 거주 탈북 여성을 만났습니다. 이 브로커에게 속아 인신매매로 팔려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처참한 삶을 심층 취재했습니다. 꽃다운 젊은 여성들이 인권 사각지대에서 몸을 팔거나 남을 속여야 근근히 먹고 살 수 있는 최악의 상황에 내몰려 있었습니다.
어, 이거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티비조선이 자주 해, 사실. 이 조중동이 되게 자주 써먹는 아이템이에요. 북, 네, 북한 인권에 대해서 때릴 때.
종북방송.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우리 정부가 북한 인권에 대해서 너무 안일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
아,
우리 정부라기보다는 그동안엔 야권이었죠. 네. 아무튼 그런 보도인데 어, 일단 문재인 정부를 때리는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이 다음 보도에 나오는데 아무튼 간에 첫 보도는 르포 보도인데 뭐냐면은 어, 중국에 거주하고 있는 탈북 여성들의 삶을 취재해 본 결과 마약을 강제로 하거나 성매매를 하면서 어렵게 살고 있다 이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자극적인 내용의 보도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그 성매매에 시달리고 있는, 성매매를 하고 있는 북한 여성들, 북, 북한 여성을 인터뷰를 하고 익명 인터뷰를 하고요. 카메라로 살짝살짝 보여주죠. 이런 내용의 보도인데 뭐 보도 내용 자체가 그렇게 뭐 문제가 있다 그렇다고 문제 삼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누구의 신원을 노출하거나 뭐 이렇게 사업장을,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매매 보도의 가장 큰 문제점은 그 막 성매매 현장을 급습하는 경찰을 그걸 막 카메라로 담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거 자체가 굉장히 선정적이고 어 뭐랄까 성매매 근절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예.
음. 아니면 막 야방북녀 이런 표현을 쓰거나.
네, 그런 용어도. 네, 아무튼 그런 식의 문제점은 드러나지 않는 보도인데 문제는 이 다음 보도예요. 이 다음 보도가 뭐냐면은 단독 보도인데 지금 북한 여성들이 이렇게 힘들게 시달리고 있는데 중국이 그동안 중단했던 탈북자 강제 북송을 재개했다는 단독 보도예요. 근데 웃긴 게 북송을 이행하, 다시 재개한 중국의 소식을 전하는 단독 보도인데 그 이유가 사드 때문이래.
예, 북한 관련 뉴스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사드 문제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크게 줄었던 중국의 탈북자 강제 북송이 최근 사드 갈등 이후 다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북송 대기 중인 탈북자가 백 명에 이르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음.
자, 그 근거가 뭔지 한번 볼게요. 인권단체 휴먼라이트 워치라고 있습니다. 휴먼라이트 워치가 밝히기로는 어, 최근에 중국이 북한의 탈북자를 강제 북송하기로 했다. 그래서 휴먼라이트 워치가 하지 말라고 편지를 보냈다, 시진핑한테. 음. 근데 휴먼라이트 워치 이 단체에 따르면 지금 강제 북송을 대기하고 있는 탈북자가 백 명에 이른다고 한다. 그러면서 그 이후로는 사드가 꼽히고 있다 하고 끝이에요.
근거가 없어. 뭐예요?
누가, 누가 말했는지도 없어요?
어, 없어요 그런 거. 자기네 생각.
탄핵 사태 이후 정부의 외교 공백과 사드 배치를 둘러싼 한중 간 갈등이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자, 백, 휴먼 라이트 워치에 따르면은 백 명의 탈북자가 강제 북송되기 직전이라는 게 자기네 단독이고, 그리고 하나는 사드가 꼽힌다는 거, 그 이유로.
그것도 단독이고.
네, 네, 그것도 단독이야. 자기네 뇌피셜이 단독인 거죠. 네, 아주 놀라운 사실인데.
아니 근데 사실 뉴스를 방송사 입장에서 보면은 앵커를 새로 앉혔잖아요.
네,
앉히면 중요한 거는 이슈가 돼야 되는데 새로 앉혔을 때 이슈가 되는 거는 단독 보도, 특종 이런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할 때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단독이나 특종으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이번에는 뭐 그걸 톱보도로 내진 않았지만은 아무튼 지금 티비조선이 또 특종을 낸 거죠.
음, 음,
두 건 연속해서. 이게 뉴스 상당히 앞부분에 배치가 돼 있습니다. 또 어, 여섯 번째 보도, 일곱 번째 보도예요.
음, 음,
그래서 보면은 제가 그래서 찾아봤어요. 휴먼 라이트 워치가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음,
유월 이십사일 날 휴먼 라이트 워치가 어, 다섯 명의 탈북자에 대해 탈북자 강제 북송하지 말라고 중국 당국에 편지를 보낸 건 맞아요. 유월 이십사일 날. 그리고 유월 이십칠일 날 하나의 보도가 더 나와요. 휴먼 라이트 워치에서. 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강제 북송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다. 아, 또 이십구, 삼십일 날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으니까 지금 미국이 상당히 중국을 그 인신매매, 반인권 국가로 낙인을 찍어 다시 삼 단계로 내리면서 어, 이천육 년 이전 수준의 최악의 인권 국가로 다시 낙인을 찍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하면서 어, 문재인 정부도 정상회담 과정에서 이 강제북송 얘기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식의 성명을 냈어요. 자, 강제북송에 대한 최근 보도가 이 두 개가 전부예요. 휴먼 라이트 워치에서 홈페이지에서. 강제북송이 백 명이 대기 중이다. 또는 뭐 강제북송을 재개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는 휴먼 라이트 워치가 어, 그 이전, 그러니까 지금 티비조선이 십 년 동안 중지됐던 강제북송이 재개됐다고 했거든요. 근데 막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이럴 때 휴먼 라이트 워치가 중국이 강제북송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성명 낸 게 또 있거든요.
음, 음, 음,
십 년 전이 아니잖아. 쭉 하고 있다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티비조선이 여러모로 뻥을 친 거예요.
음.
백 명이란 숫자도 근거가 없고 십 년 동안 중단했다는 것도 근거가 없어요. 휴먼 라이트 워치, 휴먼 라이트 워치를 인용했다 그러는데 휴먼 라이트 워치에 따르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음,
뭔가 노무현 정부 때 그랬다가 다시 안 그랬다가 문재인 정부에서 또 그런 것처럼 말하려고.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네. 네.
음,
딱 십 년이라는 숫자가 거기에 얽히죠.
음,
노무현 정부 때까지는 강제북송을 하다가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니까 안 했는데 이런 뉘앙스죠. 그런 워딩은 없어요, 보도에. 십 년 전이라고 했어요,
아,
그치만, 음.
그냥. 네. 십 년 전에 중단됐다가 다시 됐다.
하지만 나의 뇌피셜에 따르면 <laughs> 그럴 것으로 봐- 보여요.
네. 심지어는 사드 때문이라고 하잖아.
<laughs>
더더욱 휴먼 라이트 워치에는 모든 기사에 사드가 언급이, 언급이 안 돼요. 언급이. 강제 북송을 떠나서.
음,
그러니까 대단히 이상한 보도란 거죠. 거의 뇌피셜에 가까운 단독이죠.
음, 음.
그래서 도대체 이거를 뭐라고 해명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휴먼 라이트 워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제발 이렇게 휴먼 라이트 워치 같은 미국 단체 좀, 휴먼 라이트 워치는 사실 미국 단체인데 자기네는 세계 인권 단체라고 표방을 합니다. 어쨌든 미국 단체예요. 미국에서도 이렇게 미국 정부, 미국 자본에 의해서 이렇게 아, 활동을 하는 인권 단체이기 때문에 아, 이런 단체 좀 인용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요?
제가 찾아보면 다 영어라서 굉장히 힘들어요.
아, 진짜 아저씨 진짜.
그러니까 왜냐하면 티비조선, 이게 티비조선이랑 엠비씨가 외신을 인용하면 제가 무조건 보거든요. 왜냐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왜곡해요.
수상해.
음,
막 없는 내용을 끌어 막 만들어 쓰거나 아니면 굉장히 왜곡해서 막 일부 내용을 침소봉대해가지고 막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에서 제가 무조건 보는데 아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하려면 제대로 하든가.
나쁜 놈들.
네.
<laughs>
그래도 뭐 그게 러시아어나 뭐 그게 아니어서 다행이다.
아 그럼 포기하죠 제가.
그, 아, 그러면 그러니까 엄두도,
러시아어 시키면 되겠네.
네.
엄두도 안 내죠.
네, 포기. 막 독일 빌트지에 따르면 이러면 제가 포기하죠.
그치? 아,
<laughs> 아 뭐 제대로 인용했겠지 막 그러면서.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티비조선이 여러모로 상당히 지금 어, 전원책 체제에서도 이상한 보도를 많이. 근데 사실 티비조선이 굳이 뭐 전원책 체제라고 해서 이런 이상한 보도를 냈다기보다는 <laughs> 네.
원래, 네. 원래 이상했는데, 뭐, 뭐,
그래도 전원책 체제라서 어, 좀 특종을 냈다 싶은 거는 요 어, 북한 탈북 여성들이 성매매에 시달리고 있다는 르포 보도 직후에 강제 북송. 그러니까 이 성매매에 시달리고 있는 여성들이 전부 다 탈북한 중국 거주 여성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여성들이 갈, 타, 탈북 여성들이 강제 북송의 위기에 처해 있다는 단독 보도가 곧바로 이어졌죠.
감, 감성을 건드리네요.
네, 감성을 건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 그게 뭐 때문이다? 사드 때문이다. 다 이 단 콤보.
음.
에휴,
제가 볼 때는 요게 이제 약간 전원책 체제에서의 이렇게 확 내놓는 특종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근데 뭐 별로 전혀 화제가 되지 않고 있고.
그러니까,
<laughs> 네.
네, 다른 데 받아 쓴 데가 없어요. 네. 아무튼 그래서 티비조선이 여전히 뭐 전원책 체제라서 특별히 이상해졌다기보단 어, 뭐 하루 더 이상했다 요 정도로.
애를 쓰고 있다. 그러니까 오늘도 이상했고, 뭐 그런 것.
<laughs> 네. 네, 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티비조선이 또 특종을 낸 거죠. 두 건 연속해서 이게 뉴스 상당히 앞부분에 배치가 돼 있습니다. 또 어, 여섯 번째 보도, 일곱 번째 보도예요.
음, 음,
그래서 보면은 제가 그래서 찾아봤어요. 휴먼 라이트 워치가 도대체 뭐라고 했길래.
음,
유월 이십사일 날 휴먼 라이트 워치가 어, 다섯 명의 탈북자에 대해 탈북자 강제 북송하지 말라고 중국 당국에 편지를 보낸 건 맞아요. 유월 이십사일 날. 그리고 유월 이십칠일 날 하나의 보도가 더 나와요. 휴먼 라이트 워치에서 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가 강제 북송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다. 아, 또 이십구, 삼십일 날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으니까 지금 미국이 상당히 중국을 그 인신매매, 반인권 국가로 낙인을 찍어 다시 삼 단계로 내리면서 어, 이천육 년 이전 수준의 최악의 인권 국가로 다시 낙인을 찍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하면서 어, 문재인 정부도 정상회담 과정에서 이 강제 북송 얘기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식의 성명을 냈어요.
자, 강제 북송에 대한 최근 보도가 이 두 개가 전부예요. 휴먼 라이트 워치에서 홈페이지에서. 강제 북송이 백 명이 대기 중이다. 또는 뭐 강제 북송을 재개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는 휴먼 라이트 워치가 어, 그 이전, 그러니까 지금 티비조선이 십 년 동안 중지됐던 강제 북송이 재개됐다고 했거든요. 근데 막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이럴 때 휴먼 라이트 워치가 중국이 강제 북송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성명 낸 게 또 있거든요.
음.
십 년 전이 아니잖아.
음.
쭉 하고 있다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티비조선이 여러모로 뻥을 친 거예요.
음.
백 명이란 숫자도 근거가 없고 십 년 동안 중단했다는 것도 근거가 없어요. 휴먼 라이트 워치, 휴먼 라이트 워치를 인용했다 그러는데 휴먼 라이트 워치에 따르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음.
뭔가 노무현 정부 때 그랬다가 다시 안 그랬다가 문재인 정부에서 또 그런 것처럼 말하려고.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네. 네. 딱 십 년이라는 숫자가 거기에 얽히죠.
음.
노무현 정부 때까지는 강제북송을 하다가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니까 안 했는데 이런 뉘앙스죠. 그런 워딩은 없어요, 보도에. 십 년 전이라고 했어요,
아.
그치만, 음.
그냥. 네. 십 년 전에 중단됐다가 다시 됐다.
하지만 나의 뇌피셜에 따르면 <laughs> 그럴 것으로 봐- 보여요.
네. 심지어는 사드 때문이라고 하잖아.
<laughs>
더더욱 휴먼 라이트 워치에는 모든 기사에 사드가 언급이, 언급이 안 돼요, 언급이. 강제 북송을 떠나서.
음.
그러니까 대단히 이상한 보도란 거죠. 거의 뇌피셜에 가까운 단독이죠.
음.
그래서 도대체 이거를 뭐라고 해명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휴먼 라이트 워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제발 이렇게 휴먼 라이트 워치 같은 미국 단체 좀, 휴먼 라이트 워치는 사실 미국 단체인데 자기네는 세계 인권 단체라고 표방을 합니다. 어쨌든 미국 단체예요. 미국에서도 이렇게 미국 정부, 미국 자본에 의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는 인권 단체이기 때문에 아, 이런 단체 좀 인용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요?
제가 그렇게 뭐 문제가 있다 그렇다고 문제 삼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누구의 신원을 노출하거나 뭐 이렇게 사업장을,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매매 보도의 가장 큰 문제점은 그 막 성매매 현장을 급습하는 경찰을 그걸 막 카메라로 담거든요. 사실 그런 거 자체가 굉장히 선정적이고 어 뭐랄까 성매매 근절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예.
음. 아니면 막 야방북녀 이런 <laughs> 표현을 쓰거나.
네, 그런 용어도. 네, 아무튼 그런 식의 문제점은 드러나지 않는 보도인데 문제는 이 다음 보도예요. 이 다음 보도가 뭐냐면은 단독 보도인데 지금 북한 여성들이 이렇게 힘들게 시달리고 있는데 중국이 그동안 중단했던 탈북자 강제 북송을 재개했다는 단독 보도예요. 근데 웃긴 게 북송을 이행하, 다시 재개한 중국의 소식을 전하는 단독 보도인데 그 이유가 사드 때문이래.
예, 북한 관련 뉴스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사드 문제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파장을 낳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크게 줄었던 중국의 탈북자 강제 북송이 최근 사드 갈등 이후 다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북송 대기 중인 탈북자가 백 명에 이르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음.
자, 그 근거가 뭔지 한번 볼게요. 인권단체 휴먼 라이트 워치라고 있습니다.
예, 이어서 TV조선 특집입니다. 이 통일문화연구원과 함께 백 명의 중국 거주 탈북 여성을 만났습니다. 이 브로커에게 속아 인신매매로 팔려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처참한 삶을 심층 취재했습니다. 꽃다운 젊은 여성들이 인권 사각지대에서 몸을 팔거나 남을 속여야 근근히 먹고 살 수 있는 최악의 상황에 내몰려 있었습니다.
어, 이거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티비조선이 자주 해, 사실.
<laughs>
이 조중동이 되게 자주 써먹는 아이템이에요. 북, 네, 북한 인권에 대해서 때릴 때.
종북방송. 음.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우리 정부가 북한 인권에 대해서 너무 안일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
아,
우리 정부라기보다는 그동안엔 야권이었죠. 네.
음.
아무튼 그런 보도인데, 어, 일단 문재인 정부를 때리는 내용은 아닙니다.
음. 음.
근데 이 다음 보도에 나오는데 아무튼 간에 첫 보도는 르포 보도인데 뭐냐면은, 어, 중국에 거주하고 있는 탈북 여성들의 삶을 취재해 본 결과 마약을 강제로 하거나 성매매를 하면서 어렵게 살고 있다 이거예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자극적인 내용의 보도가 많이 나와요. 이렇게 그 성매매에 시달리고 있는, 성매매를 하고 있는 북한 여성들, 북, 북한 여성을 인터뷰를 하고 익명 인터뷰를 하고요. 카메라로 살짝살짝 보여주죠. 이런 내용의 보도인데 뭐 보도 내용 자체가 휴먼 라이트 워치가 밝히기로는, 어, 최근에 중국이 북한의 탈북자를 강제 북송하기로 했다. 그래서 휴먼 라이트 워치가 하지 말라고 편지를 보냈다, 시진핑한테.
음.
근데 휴먼 라이트 워치 이 단체에 따르면 지금 강제 북송을 대기하고 있는 탈북자가 백 명에 이른다고 한다. 그러면서 그 이후로는 사드가 꼽히고 있다 하고 끝이에요. 근거가 없어. 뭐예요?
누가, 누가 말했는지 없어요?
어, 없어요 그런 거. 자기네 생각.
탄핵 사태 이후 정부의 외교 공백과 사드 배치를 둘러싼 한중 간 갈등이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자, 백, 휴먼 라이트 워치에 따르면은 백 명의 탈북자가 강제 북송되기 직전이라는 게 자기네 단독이고, 그리고 하나는 사드가 꼽힌다는 거, 그 이후로.
그것도 단독이고.
네, 네, 그것도 단독이야. 자기네 뇌피셜이 단독인 거죠. 네, 아주 놀라운 사실인데.
아니 근데 사실 뉴스를 방송사 입장에서 보면은 앵커를 새로 앉혔잖아요.
네,
앉히면 중요한 거는 이슈가 돼야 되는데 새로 앉혔을 때 이슈가 되는 거는 단독 보도, 특종 이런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할 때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단독이나 특종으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하려고 하는.
이번에는 뭐 그걸 톱보도로 내진 않았지만은 아무튼.
음. 음.